자, 여기랑 여기 좀 보여주고 하면 안 돼요? 아, 보여줘. 여기를 한번. 하나, 둘, 셋, 넷. 이게 얼마나 멋있는 동작인데. 갔어. 여자 갔어. 자, 이렇게 써먹는 거예요.
아, 사이드 스텝.
예, 예. 근데 저는 이제 이거 하려고 하는 거예요. 이 동작을 하기 위해서는 분명히 이걸 거쳐야 된다는 거예요. 이해되셨습니까? 자, 이제 뭐 할 거냐면 우리가 이제 여기에 기본무 3번하고 4번이 들어가요. 예를 들어 보세요. 그런데 갔잖아요? 돌아갔어. 3번을 올 건데 다시 빠져나올 거예요. 다시 사이드로 가서 돌아 나와서 빠져나올 거예요. 자, 그러면 보세요. 천천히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일단 갔어. 근데 여기서 나는 3번을 하기 위해서는 뭘 거쳐가야 됩니까? 3번 하려면 뭘 거쳐가야 돼요? 아응을 거쳐가야 되는 거예요. 그렇죠? 그럼 우리가 기본적으로 아응을 배웠다면 3번이 이게 멀어지진 않겠죠. 가까워지겠죠. 근데 방법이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맨 처음 하는 건 toe로 하는 방법을 사용할 거예요. 그게 편하니까. 갔어. Toe로 올렸어. 갔다 나올 거예요. 두 가지, 그 다음에 두 번째 한번 힐이죠. 힐로 갔어. 나올 거예요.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. 자, 이거 한번 연습을 해보도록 하는데 최대한 무릎에 가깝게. 그러니까 여자분들은 힐이 있으니까 좀 조심하셔야 돼요. 그런데 이제 이게 익숙해지면 내 힐이 어디 있는지 대충 알기 때문에 내 발을 안 긁어. 천천히 한번 해보세요. 우리가 아음과 어음을 배웠더라면 이것도 이뻐져야 되는 게 당연한 거예요. 자, 하나 포인트. 자, 놓는데 새끼발가락 가요. 새끼발가락에 자석이 있어요. 놓고, 놓고 들어가서 새끼발가락 간 다음에 다시 나오기. 새끼발가락 간 다음에 나오기. 새끼발가락. 새끼발가락 꼭 키스해주고 오세요.